오늘은 팀장님 팔을 싹둑 위팔을 잘랐다고 생각을 해볼게. 음. 자, 요렇게 여기가 앞쪽 우리 팀장님의 가슴 근육, 가슴 쪽, 뒤쪽은 등, 이쪽이 바깥쪽, 위쪽이 음, 겨드랑이 쪽 쪽이 될 거야. 음, 그다음에 가슴, 음, 앞을 보고 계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중간이 당연히 팔뼈, 상완뼈가 있겠지? 뼈. 음. 자, 그러면 나면 이 앞쪽으로 상완 이두가 보여. 그런데 상완 이두는 어, 내가 팔 중간을 잘랐기 때문에 한 덩어리로 보일 거야. 상완 이두는 시작하는 머리가 두 개지 중간에서 하나로 합쳐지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 상완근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팀장님을 옆에서 보여, 바, 봤을 때 볼록 튀어나온 데가 상완근이겠지? 여기 요렇게 붙어있는 근육이 있어. 요거 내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오훼 완근. 음. 부리위 팔근? 이렇게 부르나? 현, 음, 그럴 거야. 오훼완근. 오해라는 말이 들어가는 만큼 기시점이 오훼돌기에 붙어 있어. 음, 오훼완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내가. 그 다음에 요 뒤에 요렇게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음, 뒤에, 팔 뒤쪽에 있는 상완 삼두근이겠지? 삼두근이 요렇게 있어. 여기서 요, 요렇게 세 개가 팔을, 음, 팔을 굽힐 때 사용이 돼. 팔 굽힘, 팔 굽힘. 음. 요 뒤에가 팔 폄이야. 지금 이 그림은 위팔, 팔꿈치 위쪽에 있는 팔을 반으로 내가 쑥 잘랐을 때를 그려놓은 거야. 음. 자, 그런데 여기 위에 요 세 개, 팔을 굽힐 때 사용되는 요 세 개는 피부신경이야. 피부신경. 피부신경이 지나가고 근육 피부신경이 지나가고 근육 피부신경의 지배를 받아. 요 아래쪽은 노신경이 지나가. 노신경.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팀장님이 어딘가 불편하시다고 했을 때 어떤 신경이 지나가고 어떤 근육에 문제가 생겨서 어떤 마사지를 해드려야 할지는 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어. 내일은 다른 부위를 해줄 거야. 직접 가서 팀장님 팔을 잘라볼 순 없잖아. 요렇게 그려보도록 하자.